대미 투자 펀드와 관련해 김정관 산업통상부 장관이 반년 내로 성과가 나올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우리 산업과 관련해서는 기업들이 생존을 위해서 싸우고 있다며 인공지능 전환이 답이라고 진단했습니다. 김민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관세 협상을 타결하며 합의한 3,500억 달러 규모의 대미 투자펀드. 업계와 정부는 미국 측과 구체적인 프로젝트를 조율하고 있습니다.
부분들이 있어서 저희 생각하기에는 국민들의 전체적인 시장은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김정관 산업통상부 장관은 내년 상반기면 윤곽이 잡힐 거라고 말했습니다.
네. 미국과의 구체적인 프로젝트 협상이 지금 논의 중에 있어서 가시적인 성과가 내년 상반기 쪽에 나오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국회에서 야당이 관세 협상에 대해 국회 비준 동의를 요구하는 것에 대해선 아직 여지가 남아있는 양해각서 수정이나 추후 협상을 가로막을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우리 산업은 비전보다 생존이라는 화두를 가지고 처절하게 싸우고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그러면서 제조업의 AI 전환, 이른바 맥스를 향후 과제로 꼽았습니다. 경쟁국인 중국과 격차가 벌어지는 이유로 낮은 생산성이 있는데 맥스가 이를 끌어올릴 수 있다는 겁니다.
데이터와 그리고 우리의 수많은 제조업, 제조 역량, 그리고 우리의 이제 삼성이나 SK 같은 우리의 좋은 AI 관련된 기술들, 그런 삼박자가 우리 안에 가능할 수 있는 분야이고 같이 그렇게 해서
김 장관은 최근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석유화학과 철강 업계에 대해선 자구 노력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특별한 어떤 하고 있는 분야가 이 산업분야입니다.
KBS 뉴스 김민경입니다.
산업의 기업들.